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팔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.
팔월 십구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청래 천구백십구 년 건국 부정은 내란, 역사 판단도 민주당이 하나. 두 번째 제목은 관세 피해 줄인 기업공 인정한다면 노란봉투법 재고야.
팔월 십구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신규 아파트 사십 퍼센트만 입주, 미분양 대란 전조인가. 두 번째 제목은 강릉 사상 첫 제한급수, 기후 대응 이젠 생존 문제.
팔월 십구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케데헌, 돌풍에도 빈손, K지재건 전략 절실하다. 두 번째 제목은 속출하는 지역 응급실 공백, 의료개혁 중단 안된다. 세 번째 제목은 급락하는 이 대통령 지지율, 국민 눈높이 돌아봐야.
팔월 십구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악수도 안 하는 여야 대표, 보는 국민이 민망하다. 두 번째 제목은 입시 비리 옹호하고 음모론 빠진 교육장관 후보자. 세 번째 제목은 노란봉투법 일 년 유예라도 절박 호소, 무심한 할건가.
팔월 십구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동체 피해 막심한 테러 협박, 반드시 잡아서 엄벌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청년 인구 주는데 그냥 쉬는 청년은 늘어, 비용만 연구조. 세 번째 제목은 일부 조항 빼면 노봉법 수용, 여, 재개 간곡한 호소 외면 말라.
팔월 십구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조국 범죄 부인하며 사과 안 하면 조국 사태 계속될 것. 두 번째 제목은 꼬꾸라지는 한국 경제, 그래도 기업 옥죄기 강행한다는 이 정권. 세 번째 제목은 역대 최대 쉬었음 청년, 고용노동부 대책은 하나마나 한 소리.
팔월 십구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만 경제 약진, 한국은 기진맥진, 정치권은 보고 있나.
두 번째 제목은 공중협박 범죄 하루 건너 한 범꼴, 처벌 수위 더 높여야.
팔월 십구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K컬처 열풍, 산업 전략 없으면 남 좋은 일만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 일방 독주가 불러온 대통령 지지율 급락.
팔월 십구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보건소 의사 사십일 퍼센트 급감, 지역 의료 붕괴 막아야. 두 번째 제목은 비, 유능한 안보는 평화 지키는 것, 북한 호응 이끌어내야. 세 번째 제목은 대통령과 여당의 지지율 급락, 민심 거슬렀다는 국민 경고.
팔월 십팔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포용 후보가 앞선다는 국힘 전대와 냉담한 민심. 두 번째 제목은 반년 만에 나락빚 칠십칠조 폭증, 무분별 확장 재정 우려 크다. 세 번째 제목은 여 더 센 반기업 입법 강행, 실용적 시장주의 말뿐인가.
팔월 십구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급할 땐 도와달라, 돌아서면 옥죄기, 새 정부의 선택적 친기업. 두 번째 제목은 한미 정상회담 맞물린 대중특사, 친중 오해 살릴 없기를. 세 번째 제목은 충격적인 K 원전의 굴욕, 팀코러스 통한 윈윈 해법 찾아야.
팔월 십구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소비 효과 이조 원, 어린이날 등 월요 공휴일 검토할 만. 두 번째 제목은 이 지지율 오십 퍼센트 붕괴 위기, 오만한 여당 책임 크다. 세 번째 제목은 이 차 소비 쿠폰 오조 원 국민 양해 구하고 투자로 돌렸으면.
팔월 십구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가장관 후보 소신 발언, 차별금지법 공론장 열어야. 두 번째 제목은 광복은 연합군 선물, 언급한 독립기념관장, 물러나야. 세 번째 제목은 미러의 우크라이나 딜, 결국 자강 외에는 길이 없다.
팔월 십팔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나락빚 이자만 삼십조 생산적 투자로 전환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이십 퍼센트 관세에도 올 성장률 사 퍼센트대 상향, 한 추월하는 대만.
팔월 십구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눈덩이 나라빚, 국가신인도 하락 전 선제 대응해야. 두 번째 제목은 기업 망칠 노란봉투법, 재개 수정안으로 타협하길.
팔월 십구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위험 천만 노후 주택 많은 부산, 안전관리 발등의 불. 두 번째 제목은 해양수도, 부산 백년대계 신산업과 인재 육성에 달렸다.
팔월 십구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취능 청년 역대 최고, 일자리 시급한데 반기업법 강행. 두 번째 제목은 이일 연쇄회담, 중특사단 파견, 실용외교 진면목을. 세 번째 제목은 동일노동 동일임금, 연공서열형 임금체계부터 바꿔야.
팔월 십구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통령 안가가 김건희 국정농단 아지트였다니. 두 번째 제목은 아파트 큰 불 일으킨 리튬 배터리 관리 철저해야. 세 번째 제목은 국정 여당 지지율 경고 등 정치 실종 무겁게 봐야.
팔월 십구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연차 대신 돈 벌고 싶다는데 쉬는 날만 늘리는 정부. 두 번째 제목은 정주영 신화 뒤엔 혁신과 창의, 포용성 있었다 는 진단. 세 번째 제목은 비대통령 민주당 지지율 급락, 실용 초심, 멀어진 결과.
팔월 십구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딴 아파트 화재 참사, 스프링클러 사각지대 없애야.
두 번째 제목은 광복절 특사 조국 벌써 정치행보 자중할 때 아닌가. 세 번째 제목은 실용적 시장주의 내세운 정권이 노란봉투법 강행하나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